바른 지혜로 깨어있는 이는 가벼운 말에도 흔들리지 않고 헛된 칭찬에도 마음을 내지 않으며 비난에도 물들지 않느니라. 제자들이여, 세상은 말로 흘러가고 말로 흔들린다. 사람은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기뻐하고 또 다른 말 한마디에 괴로움에 빠진다. 이렇게 말에 따라 마음이 오르내리는 것은 아직 마음의 주인이 되지 못했다는 증거이다. 그러나 지혜로운 이는 깨어있는 자이다. 깨어있는 이는 말의 그림자에 속지 않고 소리의 흔들림에 따라 마음을 맡기지 않는다. 칭찬은 달콤하나 독이 섞여 있으며 비난은 쓰지만 때때로 약이 된다. 그러나 깨어있는 자에게는 칭찬도 비난도 헛된 말도 마음을 흔들 이유가 되지 않는다. 왜 그러한가? 그는 스스로를 말로 규정하지 않기 때문이다. 남의 말이 나의 본질이 아니며 소문이나 평가가 나의 깨달음을 움직일 수 없다는 것을 깊이 이해했기 때문이다. 제자들이여, 그대들이 만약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기뻐하거나 슬퍼한다면 그대의 마음의 열쇠는 여전히 세상 사람들의 손에 있는 것이다. 그러나 그 열쇠를 다시 되찾아 스스로 마음의 주인이 되면 세상은 그대를 흔들 힘을 잃는다. 깨어있는 이는 이 말이 나를 움직이는가, 아니면 내가 나의 마음을 지키는가 스스로에게 묻는다. 말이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도록 두어라. 바람은 지나가지만 바위는 남는다. 그대들의 마음이 바람이 아니라 바위가 되기를 바라노라.